봉하갤러리에서는 지금 대통령님 사진을 전시하고 있어요. 여기 사진은 대통령님 내려오신 이천팔 년에 봄부터 가을까지 봉하마을 주민들과 함께 친환경 농사 지으셨던 여러 가지 모습, 모습들이 담겨 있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대통령님 어록, 서예가 선생님이 작품으로 써주셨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대통령님의 추모글들이 있습니다. 추모글들을, 추모글들은 유시민님이 쓴 글도 있고, 그리고 나머지는 봉화, 봉하갤러리 방명록에서 뽑은 글들이에요. 뽑은 글을 서예가 선생님들이 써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 글들은 봉하갤러리의 소장품이죠. 그리고 이런 글들을, 추모글들을 머그컵으로 만들고 있어요. 갤러리 오시는 분들이 뭔가 기념품을 있으면 좋겠다 하셔서 이 추모글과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곳들은 봉하마을에 있는 꽃, 고양이, 그리고 서예가 선생님의 작품입니다. 추모글을 써주셨던 서예가 선생님의 작품이에요.